신랑수업 백삼십칠 회에서는 동완과 윤아의 결혼 준비 과정이 더욱 깊이 있게 다뤄지며 두 사람이 서로의 꿈과 가치를 존중하고 함께하는 여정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결혼식 준비는 단순히 드레스 선택에 그치지 않고 두 사람이 어떤 삶을 함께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한 진지한 대화를 포함하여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더욱 돈독하게 해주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웨딩드레스를 고르기 위해 찾아간 숍에서 설렘과 기대가 가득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윤아는 자신이 항상 꿈꾸어왔던 특별한 드레스를 입고 동완 앞에 서기를 원하고, 동완은 윤아의 평생 기억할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고자 그녀의 모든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서로의 취향이 다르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며 사랑과 배려가 담긴 대화를 이어갑니다. 동완은 단정한 스타일을 선호하지만 윤아는 좀 더 개성있고 유니크한 디자인에 끌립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의견을 조심스럽게 공유하면서도 서로가 원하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귀 기울이며 함께 결정을 내려갑니다. 드레스를 고르며 나누는 대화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가 느껴지며 결혼이라는 새로운 여정을 준비하면서 두 사람의 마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순간입니다. 결혼식 장소로 이동한 동완과 윤아는 야외 정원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자신들의 결혼식이 얼마나 특별할지를 상상합니다. 초록빛 나무들과 물이 흐르는 작은 연못, 햇빛이 살짝 비치는 숲속 정원은 두 사람의 사랑을 담기엔 완벽한 장소입니다. 동완은 그녀의 의견을 먼저 들어주며 윤아의 상상했던 결혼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윤아도 동완이 생각하는 결혼식 분위기를 존중하고 둘의 의견이 잘 조화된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꽃 아치, 조명, 테이블 데코레이션 등 모든 세부 사항을 함께 결정하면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결혼식이 갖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그들에게 결혼식은 그저 하루의 행사가 아닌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공간과 시간을 의미합니다. 두 사람은 함께 하나하나의 요소에 소중한 의미를 담아내며 이곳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장소가 될 것이라는 점에 큰 감동을 느낍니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 동완과 윤아는 그들만의 시간을 넘어서 가족과 친구들과도 함께 소품을 고르며 사랑을 나누는 따뜻한 시간을 가집니다. 윤아의 친구들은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며 그녀의 취향을 적극 반영해주고, 동완의 친구들은 그가 좋아하는 스타일과 아이디어를 제안하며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들은 각자 자신의 친구들의 인생을 소개하며 한 가족으로 묶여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친구들과 함께하는 소품 고르기 장면에서는 예상치 못한 에피소드와 유머가 넘쳐나며 결혼 준비의 설렘을 더해줍니다. 친구들과 함께 고른 소품들은 단순한 결혼식 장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결혼식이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닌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참여하고 축하해주는 자리임을 실감하며 서로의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을 나누는 결혼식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동완과 윤아는 서로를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합니다. 이 선물들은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두 사람의 깊은 애정과 이해를 상징하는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윤아는 동완을 위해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온 손수 쓴 일기장을 선물로 주는데 이 일기장에는 그녀가 동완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루고 싶은 꿈을 항상 기억하며 그녀가 옆에서 그의 여정을 지지할 것임을 알리는 사랑의 표시입니다. 동완 역시 윤아를 위한 소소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녀가 일상 속에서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작은 소품들을 담았습니다. 그가 준비한 선물들은 그녀의 바쁜 삶 속에서도 스스로를 돌보고 힘을 얻길 바라는 동완의 진심이 담겨 있으며 그녀가 행복하게 자신의 삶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자 합니다. 이 선물들은 결혼을 앞둔 두 사람이 서로의 삶과 꿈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마침내 결혼식 당일, 동완과 윤아는 각자의 공간에서 마지막 준비를 마칩니다. 동완은 결혼식장을 바라보며 윤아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에 대한 설렘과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윤아 또한 거울을 보며 자신을 준비시키는 순간 친구들과 가족의 응원 속에서 용기를 얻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해 걸어가는 장면은 이들의 사랑이 어떻게 성숙해왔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서 서로를 마주한 두 사람은 미소를 지으며 그동안의 여정과 앞으로의 미래를 동시에 떠올립니다. 두 사람은 진심을 담아 사랑을 맹세하며 서로를 위한 영원한 약속을 다짐합니다. 동완과 윤아의 결혼식은 단순히 하루의 축제가 아닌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삶의 시작을 알리는 기념비적인 순간입니다. 그들의 결혼은 사랑이란 단순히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꿈을 존중하고 인생의 모든 작은 순간까지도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며 그들이 나눈 따뜻한 대화와 배려는 결혼이란 단순한 약속을 넘어 서로에게 존중과 헌신을 의미합니다. 이 에피소드는 결혼을 앞둔 모든 시청자들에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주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